뒤에서
네네네.
일단 여기 임시니까.
만드시면서 그렇죠. 우리 신부님 할게요. 그대로 한번 갈게요. 좋습니다. 거기 딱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공민수 일 번도 한번 주세요. 일 번 카메라. 그렇죠. 인사 좀 나눠주세요.
아, 너무 예뻐.
하나, 둘, 셋. 잠깐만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야, 얼굴 좀 모아.
신부 그대로 계세요. 신부님 보시면서 축하한다고 한번. 그렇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한 번 더. 감사합니다. 하나, 둘, 둘, 셋.
살 너무 쪄가지고.
둘, 셋. 신부님 이제 차박하고 인사 좀 나눠주세요. 네. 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빼거든.
하나, 둘, 셋. 둘, 셋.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신랑 신부 맞죠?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나 박준호는 나의 가장 아름다운 신부 김한빛을 아내로 맞아 행복한 일을 함께하고 힘든 일을 같이 이겨내며 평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늘 당신 편에 있을 것이며 저는 당신과 하나 되어 그려나가는 우리의 행복한 꿈을 이루는데 내 모든 힘을 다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한평생 당신을 아내로 맞이하여 저는 당신에게 제 모든 사랑과 믿음을 줄 것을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늘 그려왔던 꿈 같은 오늘, 나의 남편 당신과 함께 손 꼭 붙잡고 평생을 함께 걸어갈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할지라도, 때로는 그 길이 험난할지라도 두 손 꼭 마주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많은 것을 경험하고 배우고 느끼고 사랑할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하나 되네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신부 김한빛은 앞으로의 남은 평생을 남편의 반려자가 될 것을 여러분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신랑 박준호.
신부 김한빛.
네, 신랑 신부의 아름다운 사랑의 서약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성혼 선언문. 신랑 박준호 군과 신부 김한빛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보라길 함께할 국가 되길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 혼인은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네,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하나가 된 신랑 신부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박준호 군의 아버지 박진균입니다. 어려운 시국 속에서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소중하고 귀한 시간을 내주신 가족, 친지, 친구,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자식을 통해 소중하고 귀한 인연을 맺게 된 사돈 네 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멋진 신랑의 아버지이자 아름다운 신부의 또 다른 아버지가 되는 오늘 주례사 대신 축사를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이 기쁨과 함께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한 가정에 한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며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라 하였습니다. 두 사람을 통한 양가의 만남이 소중한 인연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결혼이란 두 사람만이 만나는 것이 아니라 양가, 양가 일, 일가 친척과 만남, 그리고 많은 분들과 만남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두 사람의 축복받는 결혼이 있기까지 많은 분들의 따뜻한 사랑과 지긋한 보살핌이 있었음을 기억합니다. 준호와 새아가에게 이 아버지가 건실하고 아주 예쁘게 잘 성장해온 가정 속에서 서로 많이 닮아있는 모습들이 부모로서 참 보기 좋았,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분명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갈 것을 확신하고 기대합니다. 오늘 새 출발하는 아들 며느라, 새아버지가 이 자리를 빌려 너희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단다. 부부란 하나와 하나가 만나서 둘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반씩 양보하며 또다시 하나가 되는 것이 부부라는 것을 명심하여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 사람 편에서 생각하고 마음을 써줄 때 진정한 부부가 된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란다. 앞으로 이 두 사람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도록 따뜻한 사랑으로 앞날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를 축하해 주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주신 내빈 및 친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아버지의 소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도 멋진 말씀을 전해주신 신랑 아버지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두 가족의 큰 힘이 힘이 되고 귀감이 되었던 훌륭한 말씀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부 아버지 김범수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은 출생과 마찬가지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제가 결혼하는 날, 그리고 한빛이가 태어나던 날, 그 날들은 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제가 그랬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한빛이와 준호가 부부로 새롭게 시작을 시작하는 오늘, 다소 부담감을 느끼고 두렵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우리 딸 아들에겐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함께 헤쳐나가고 함께 결혼 생활을 평생 지속할 수 있는 사랑, 신뢰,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걸 압니다. 너희 엄마와 행복한 삼십일 년을 보내며 나는 몇 가지 교훈을 배웠단다. 항상 서로에게 진실하고 잊지 않고 많이 사랑하고 많이 웃길 바란다. 결혼 생활은 모험이고 나의 딸 한빛, 나의 사위 준호는 너희는 오늘 그 새로운 모험을 함께 시작하게 되는구나. 어느 날 너희 부부가 나와 엄마처럼 운이 좋다면 너희 삶에도 새로운 가족이 생기게 될 것이다. 한빛아, 나는 지금의 내가 매우 자랑스럽단다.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준호보다 더 나은 사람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오늘 준호는 정말 멋지구나. 준호와 준호의 가족분들 그리고 우리 식구의 일원으로 맞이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제 온 마음을 다해 제 딸이 인생의 가장 아름답고 신나는 모험을 시작하는 지금 이들의 가정에 무한한 행복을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 그리고 우리 사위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도 감동적인 말씀 전해주신 우리 신부 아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Tonight 널 바래다 주는 길 내내 내가 변했다고 말하지. 널 생각하지 않는다고 넌 두들기지. 언제나 넌 사랑이 설레임이 내 사랑은 익숙하나 널 떠올리는 그 시간은 나로 주질 않아. 늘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 모두 보여줄 순 없지만 조금은 널 느끼잖아. 늘 널 생각해, 매일 널 생각해. 잠이 들어 꿈꾸는 순간 속 내 옆에 있는 그런 너를 생각해.
네, 여러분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처음 너를 고백했던 그날 멋진 이벤트도 없었지만 날 받아준 너 내 맘속에 늘 지금처럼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 보여줄 순 없지만 조금은 널 느끼잖아. 널 생각해, 매일 널 생각해. 잠이 들어 꿈꾸는 순간 속 있는 그런 너를 생각해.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 나, 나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우리 함께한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 모두 보여줄 순 없지만 조금은 내게 보여줄게. 난 생각해, 매일 난 생각해. 잠이 들어 꿈꾸는 순간 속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너를 내 옆에 있는 그런 널 보며 I love you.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분들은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쪽은
자, 앞에 보시고 우리
Gets my heartbeat
남성부 이쪽으로.
when you're here by my side. And we'll dream, dream out loud.
자, 두 번 더 가겠습니다.
Take our chance, take it now.
자, 하나, 둘, 셋. 마지막 한 번 더 스마일.
We will go from this day on. Take this world and make it
이상으로는 이동이 안 되니까 사진을 두 번으로 나눠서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e'll take this world from this day on.